지금 추가적으로 이슈가 난 건요. 아이센스 뭐예요? 동운아나텍의 바로 혈당 소식과 함께 플러스 알파로 어때요? 중국 의료기기 허가로 현재 모멘텀을 가지고 있죠. 중국 시장만 하더라도 바로 1조 원 이상이 넘는 시장이고요. 여기서 의료기기 허가가 획득됐다는 부분은요. 결국 이 1조 원 이상의 캐파는 이미 획득됐다. 결국 전체적인 혈당 측정기 관련해서 시장이 커지고 있는 가운데 하나하나 테마주들이 현재 구성되어 있고 시장을 형성하고 있다라고 인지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이제요, 어떤 식으로 대응을 할지 전체적인 재료와 모멘텀을 알아봤기 때문에 이제 차트를 통해서 지지, 저항, 파동 목표값을 알아보고요. 그와 관련해서 어떻게 차트상으로 어디서 사고 팔지에 대해서 이야기 드리도록 할 건데요. 그 전에 간단하게 컨텐츠 제작을 위해서 간단한 설문조사를 하고요. 설문조사 참여해주신 분들한테 선물을 좀 챙겨드리고 그 다음에 차트를 통해서 주요 핵심 대응 전략까지 영상 이어나가도록 할 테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영상 중간에 시청자 설문조사 하나 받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설문조사냐면요. 차후 컨텐츠 제작을 위해서 질문 하나 드릴게요. 차후 컨텐츠 촬영 종목 선호도 조사입니다. 당신의 관심 종목은 아래 중 어떤 종목인지 여쭤보는 거고요. 그와 관련해서 보기는 1번부터 5번까지 있습니다. 1번 같은 경우는 2차전지, 2번은 제약바이오, 3번 같은 경우는 시장 당일 주도주 종목들, 그리고 4번은 반도체, 5번은 자동차. 이 안에서 선택하시면 되고요. 빠르고 정확한 집계를 위해서 제가 CRM 문자 집계 시스템을 현재 연동을 해놨습니다. 그와 관련해서 댓글이 아니라 지금 여기 보이시는 번호로 지금 문자로 번호만 적어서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빠른 집계를 위해서 바로 어때요? 현재 있는 번호 집계가 이루어지고요. 그와 관련해서 차후 컨텐츠 제작에 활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참여해주신 분들 같은 경우는요. 제가 갖고 있는, 제가 직접 작성한 이 투자의 누드 교과서, 이게 기초편이고요. 그 다음에 어때요? 비밀과외 실전편, 그 다음에 실전적으로 본인이 매매할 수 있는 기준에 대해서 조건 검색기 어떻게 활용하는지에 대한 내용까지 이 세 권 각각 200페이지, 그 다음에 대략 210페이지, 그 다음에 190페이지, 총 합쳐서 600페이지가 넘는 실제로 판매되고 있는 매매기법 핵심 자료를 참여자 모든 분들한테 발송을 해드릴 겁니다. 이 자료는요, 실질적으로 유료로 판매하고 있는데 참여해 주실 분들 같은 경우는 무료입니다. 네, 무료로 현재 발송을 해드릴 거고요. 그와 관련해서 현재 자료들 여러 가지 기본적인 목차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 매매기법 내용들을 다 모아놨습니다. 실제로 유료로 구매하신 분들의 엄청난 5.0이 넘는 만점 평가까지 있는 자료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매매에 큰 도움이 되실 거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다시 한번 번호 알려드리면요. 010-7623-3169번으로 문자로 번호 적어서 보내주시면 됩니다. 해당 보기 꼭 기억하시고 해당되는 내용, 이 번호를요, 여기 문자로 적어서 보내주시면 그게 참여 끝입니다. 아시겠죠? 이어서 영상 추가적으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이센스 현재 차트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동운아나텍처럼 전체적인 차트 모습이 신고가를 갱신하고 강한 상승 파동이 나오는 것으로 보여지고 있죠. 그와 관련해서 현재 핵심적으로 지지와 저항 구간을 찾는다면 바로 매물대와 함께 바로 외인들이 매집을 했던 주요 구간들을 체크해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일단 파동상으로서 계속적으로 저점을 올려줬고 고점을 올리는 패턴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뭐다? 1파, 2파, 그다음 현재 3파 구간으로 볼 수 있고 3파의 고점은 어떻다? 네, 맞습니다. 1파의 고점, 이 2만 구간 곱하기 최소 2.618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39,000 구간 고점 만든 구간도 결국은 갱신할 수밖에 없다. 앞자리가 두 번 바뀌어야 된다라고 다시 한번 강조드리고요. 지금 눌림목 신규 매수를 고려하고 있다면 대략적으로 3만 구간과 27,500 구간의 매물대를 눌림목 타점으로 쓸어 모아라. 노트에 적어두시기 바랍니다. 구간. 그렇다면 현재 이 구간까지는 어때요? 당장 내려오긴 힘들고요. 일단 세력들의 기준봉이 터졌죠. 분할로 받아야 될 구간, 네, 정확하게 1차, 2차인데 지금 1차 지지 구간 핵심적으로 눌림이 나오더라도 바로 반등할 수 있는 위치죠. 현재 파동의 길이상도 어때요? 아직 39,550원이 현재 고점이 아니라 대략적으로 어때요? 앞에 6자로 바뀌어야 됩니다. 기본적인 파동에도 길이값이라는 게 있고요. 가장 많이 쓰는 게 1.618에서 2.618입니다. 대부분 강한 상승 파동은 2.618 파동이 대부분이다. 그럼으로써 지금 세력들이 매집했던 패턴 이후에 기준봉이 뚫고 나왔기 때문에 기존의 역배열이던 이평선도 볼크가 나오면서 정배열 발산하고 있죠. 이런 구간의 핵심적인 지지는 이 21선을 지지하는지만 보시면 됩니다. 결국 흔들더라도 이런 식으로 21선이 따라오면 눌림 이후에 다시 한번 가게 되어 있죠. 그와 관련 중국 시장을 허가됐다는 얘기는 세계 인구에 집중되어 있는 혈당 관련 시장 일단 먹고 간다는 얘기입니다. 결국은 세계 최초라는 타이틀의 동운아나텍과 그다음에 중국 시장에 대해서 현실적으로 바로 시장을 선점한 아이센스의 시속게임과 주가 모멘텀, 결국은 계속적인 신고가 갱신과 그 다음에 2배, 3배 가는 게 아니라 최소 15배에서 30배 이상으로 터지는 상승 파동과 매집량이 보여지고 있다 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까지 재료와 그 다음에 상승할 수밖에 없는 모멘텀 차트를 통해서 지지와 저항 구간 찾아봤고요. 이제 어때요? 결국 어디서 사서 어디서 팔아가지고 상승 파동의 주요 눌림목을 어떻게 발라먹을지에 대한 대응 전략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와 관련해서 제가 아이센스 매수 및 매도 대응 전략집 만들어 놨고요. 구독하시고 신청하시면 100% 무료로 드립니다. 외부 유출은 절대 금지라는 거 다시 한번 강조드리고, 이 대응 전략집 안에는요, 매수가와 그 다음에 목표가, 그 다음에 주요 세력들의 평단가와 매집량을 기반으로 한 매물대, 그 다음 뭐예요? 손절가와 비중까지 전체적으로 세력들의 주요 흔드는 구간을 대응할 수 있는 시나리오가 적혀져 있습니다. 지금 시간이 없으신 분들은요, 딱 가격만 보고 여기서 사서 여기서 팔고, 여기서 사서 여기서 팔고, 주요 이런 눌림목과 기준봉의 허리값만 알아도 어때요? 쉽게 매매하실 수 있죠. 그와 관련 이 안에 있는 내용들 어떻게 그럼 구성되어 있고 신청하는 방법은 도대체 뭔지 이야기해 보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들이 제일 궁금해하시는 어디서 사서 어디서 팔아야 되는지에 대한 매수 및 매도 대응 전략에 대해서 자료집 만들어 놨고요. 대략적으로 20페이지가 좀 넘는 분량입니다. 하지만 시간이 좀 없으신 분들을 위해서 핵심적인 타점에 대해서 정확하게 적어놨습니다. 매수가와 그 다음에 매도가, 그 다음에 비중과 손절가까지 매매에 필요한 부분을 한마디로 정리해놨기 때문에 남녀노소 누구나 그냥 그대로 보고 따라하셔도 무방합니다. 다시 한번 강조드리지만 대입이기 때문에 외부 유출이나 공유는 절대 금지고요. 어떤 내용들로 구성되어 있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응전략 자료집에서 일부 발췌한 사항이고요. 지금 해당 종목명과 함께 추천 매수가, 그 다음에 목표가, 손절가 이렇게 깔끔하게 정말 대놓고 핵심 타점에 대해서 적어놨죠. 그러면서 핵심 투자 포인트까지 이렇게 정리를 해놨습니다. 첫 번째 공시사항들, 그 다음에 뉴스의 재료, 세 번째 그 다음에 엠바고인 이 미공개 정보까지 핵심적인 투자 포인트에 대해서 정리함으로써 차트 분석까지 이렇게 첨부를 좀 해놨습니다. 매수 포인트와 그 다음에 목표가, 1차, 2차, 3차 목표가와 매수 타점까지 그냥 이것만 보시고 그냥 그대로 따라하셔도 수익 내는데 문제 없게 정리되어 있죠. 다음 화면 봐보시면요. 지금 이렇게 23개사의 국내 증권사의 주요 애널리스트 분석 자료를 종합해서 매수 의견과 매도 의견 그리고 추천가를 정밀 분석해서 계량화시켰습니다. 그래서 엠바고 정보와 함께 그동안 정보에 대해서 취득하기 어려워서 매매하기 힘드셨던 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깔끔하게 관련 근거까지 정리해놨습니다.
분할 매수가부터 그 다음에 세력들의 평단가와 비중, 그리고 1차, 2차 목표가까지 매매하는데 도움이 될 수 있는 주요 필요한 타점과 정보에 대해서 핵심적으로 정리를 해놨습니다. 지금 보시면요, 신청 방법 이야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상단에 보시면 010-7623-3169번 이 번호로요, 종목명을 정확하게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신청하시는 분 중에서 딱 선착순 100명까지만 이 대응 전략 자료집 발송을 좀 해드리고 있습니다. 아시겠죠? 그렇기 때문에 꼭 필요하신 분들 같은 경우는 해당 이 번호로 망설이지 마시고 시간에 관계없이 문자 발송해 주시면 제가 순차적으로 이 대응 전략 자료집 발송을 해드리면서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신에 대응 전략 자료집 받아보시고요. 내가 수익이 났다 또는 큰 도움이 됐다라고 하신 분들은요, 꼭 다시 한번 채널 성장을 위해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사실 제가 원하는 건 딱 한 가지입니다. 저는 채널 성장을 하고요, 여러분들은 수익을 가져가고 서로 윈윈하는 구조죠. 그렇기 때문에 정말 도움이 되신 분들은요, 자발적으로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추가적으로 시청자분 중 한 분이 저에게 이런 문의를 해주신 적이 있습니다. 대응 전략 자료도 좋지만 실시간으로 타점이나 대응도 요청드린다. 소통을 하면서 매매를 좀 하고 싶다. 이런 글들이 굉장히 많았고요. 그래서 많은 고민 끝에 대응 전략 자료 발송뿐만 아니라 종목 주주 카톡방을 만들어서 현재 운영 중에 있습니다. 이 방 안에서요, 실시간 재료와 뉴스, 그 다음에 공시, 대응 타점 등을 공유하고 분석을 해드리고 있죠. 또한 추가적으로 종목들에 다 물려서 대응할 추매 자금이 없거나 그 다음에 현금이 없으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대응 물타기 자금 확보를 위한 당일 한 종목에서 두 종목 가장 상승 확률이 높은 종목으로 엄선을 해서 장전에 급등주를 발송을 좀 해드리고 있습니다. 실제로요, 어떻게 하고 있는지 보시면요, 주주 실시간 대응 카톡방에서 이렇게 실시간 대응 타점을 공유를 좀 해드리고 있고요. 카톡뿐만 아니라 문자로 이렇게 같이 두 가지 방법으로 병행을 해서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렇게 매수가와 손절가, 목표가, 그리고 분할 매도까지 이렇게 체크를 해드리고 있죠. 단순하게 이렇게 종목만 드리고 끝이 아닙니다. 그 이후까지 이런 식으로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큰 금액이 아니어도 좋고요. 100만 원에서 200만 원 소액만으로도 이렇게 하루하루 빠른 회전율로 시드금과 함께 다른 종목 대응할 수 있는 자금까지 만들어드리고 있는 거죠. 당일 하루 단타를 통해서 장 시작 후에 1시간 이내에 9시에서 10시가 되겠죠. 이게 딱 1시간 이내에 10%에서 20% 꾸준하게 수익을 가져간다면 어떤 현상들이 발생하느냐? 바로 주식의 복리 효과로 누적 수익률의 마법을 경험하시게 될 겁니다. 실제로 복리 효과로 수익이 나셨던 부분들 화면까지 이렇게 촬영을 해주셔서 저한테 보내주셨습니다.
이런 화면 촬영 같은 경우는 절대 조작이 불가능하죠. 혹시나 하는 분들이나 아직까지 신뢰가 없으신 분들은 그냥 한번 참여해 보셔서 딱 한 주만 가지고 매수해 보셔서 검증에 검증을 통해서 직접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야 신뢰라는 게 쌓이고 그 신뢰를 통해서 조금씩 이제 한 주, 두 주, 10주 조금씩 자금을 늘려나갈 수가 있는 거죠. 사실 일주일 이상 길게 끌고 가서 수익 내는 건 어려운 일이 아닙니다. 하지만 보시다시피 이렇게 당일 사서 당일 매도한 당일 거래에 대한 내용을 통해서 하루 단타를 통해서도 충분히 10에서 20% 정도 수익률은 만들어 가실 수가 있습니다. 이미 결과를 통해서 검증이 되었고요. 보시다시피 오래 끌지 않고 빠른 회전율의 특징으로 단타만 대응한다 하더라도 소액 접근으로 누적 수익률을 통해서 조금씩 대응할 수 있는 현금 자금을 마련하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 큰 욕심 부리기보다는요, 하루하루 누적 수익률을 만들어가는 게 주식시장에서 바로 살아남고 그 다음에 수익 내는 뻔한 진리이기도 합니다. 그렇다면 당일 장전 급등주와 단타 종목 신청하는 방법에 대해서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상단의 번호 보이시죠? 010-7623-3169 번호로 숫자 1이라고 문자 발송해 주시면 이게 끝입니다. 지금 아래 이미지처럼 이렇게 많은 분들이 신청해 주시고 계시고 일괄적으로 제가 장전에 카톡과 문자로 당일 한 종목에서 두 종목 엄선해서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문자는요, 새벽 시간이든 밤늦은 시간이든 낮 시간이든 관계없이 보내주셔도 됩니다. 어차피 장전에 취합을 해서 일괄적으로 공유하고 발송드리고 있기 때문에 조금이라도 빠르게 신청하시는 분들이 하루라도 더 빨리 받아보실 수가 있죠. 그리고요, 제가 장전 08시 30분부터 09시 사이에 급등주를 보내드리는 이유는 이겁니다. 지금 보시면 장시작 동시호가 시간이 당일 급등 종목이 확실해지는 시간대죠. 이 시간대에는요, 세력들이 거래량과 물량을 미리 컨트롤하는 시그널을 포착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장전 종목 추천 이후에 목표 타점까지 체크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주식시장에서 1년 이상 검증한 저만의 조건 검색기로 추가 매수 타점과 1차, 2차 분할 매도 타점을 잡아내서 종목을 추천하고 끝이 아니라 정말 실제로 수익이 날 수 있는 목표가까지 흔들리지 않고 매매할 수 있도록 잡아드리고 있죠. 만약이요, 문자를 보내시고 문자가 안 온다 하셨을 때는 통신사 스팸에 걸렸을 확률이 높기 때문에 다른 번호로 구독 또는 재시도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죄송한 마음을 담아서 제가 우선적으로 추천 발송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지금 가지고 계신 종목 중에서 좀 골치 아픈 종목들이 있으실 거예요. 이와 관련해서 종목 분석 신청 받고 있습니다. 차후 콘텐츠를 제작하는 데도 활용될 예정이고요. 이런 종목 분석 신청해 주시면요, 제가 세부적으로 지금 보시는 이미지처럼 주요 1차부터 3차 지지선, 그 다음에 1차부터 3차 저항 구간, 주요 가격대를 제가 체크해서 발송해드리고 있고요. 이와 관련해서 대응하는 방법까지 세밀하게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지금 이 번호 010-7623-3169번 이 번호로 종목명, 추가로 비중, 그 다음에 매수 단가 이렇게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해서 컨텐츠 제작에 참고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이만 영상 마치도록 하겠고요. 제가 이렇게 여러 가지 혜택을 드리는 만큼 저는 딱 한 가지입니다. 채널 성장을 할 수 있다면 되고요. 채널 성장을 위해서 다시 한번 도움이 되신 분들 같은 경우는 구독과 좋아요, 그 다음에 알람 설정까지 다시 한번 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